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. 범인은 누굴까? 엄마, 아빠, 우리 할머니, 우리 동생, 오빠 다 왔어. <clears throat> 나는 충격적인 걸 봤다. 왜냐하면 할머니, 엄마, 아빠, 나 우리 막내 <gasps> 가 왜 죽었어? <laughs> 근데 오빠가 있었다. 나는 오빠가 범인이라고 오빠가 범인이지. 오빠는 아무 말이 없었다. 아무 말이 없어서 오빠가 범인이었는 것 같았다. 그래서 나는 경찰했다. 신고를 했다. 오빠 왜 그랬는데? 왜 그랬어? 오빠는 아무 말이 없었다. <clears throat> 오빠 왜 그랬는데? 어? 어? 오빠가 왜 그랬어? 응? 응? 그리고 며칠 뒤 오빠도 죽었다. 그래서 나는 저를 잠깐만. 그래서 2, 5 10번 절해야 돼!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너무 힘들다. 아하, 정말. 그래서 나는 무단에 갔다. 할머니 저 전부 다 왔어요. 아이고, 왔어. 왔어. 그래, 그래, 그래. 무슨 일이 있어서 왔니? 뭐, 우리 오빠가 살해했는 것 같아요. 부모님을 죽였어. 그래서 오빠도 하늘나라로 갔어. 우리 엄마, 아빠, 할머니, 우리 막내 동생도. 나는 범인이 누군지 알다. 해산 댓글에 바로 너다! 네? 네가 몽유병이라는 거지. 네? 가족들이 잘 때 나는 몽유병이 되었다. 그래서 가족을 죽였다. 그 오빠는 도망쳤다. 그래서 다 가서 다른 곳으로 숨었다가 다시 쪽에 숨었다가 딸기가 다시 찾아와 <gasps> 이렇게 된 것이었다. 여러분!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남겨주세요. 안녕!